자동차 보험 증권 이거 딱 받아보면 빽빽한 글씨에 머리가 좀 아파오죠? 마치 암호문 같기도 하고요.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그 암호문을 한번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네, 아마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하지만 이게 그냥 어려운 서류 뭉치가 아닙니다. 정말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제대로 보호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문서거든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우리 한번 양파 껍질 벗기듯이 이 보험증권을 한 겹 한 겹 파헤쳐 보겠습니다. 큰 틀부터 시작해서요. 나중에는 보상 여부를 가르는 정말 결정적인 단어 하나까지 샅샅이 뜯어볼게요.
자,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자동차 보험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보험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차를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보험 종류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개인용, 업무용, 영업용. 딱 구분이 되죠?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예를 들면 렌터카. 우리 보통 흰색 번호판이니까 개인용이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이건 영업용 보험에 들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작은 차이가 정말 큰 결과를 만들 수 있거든요. 바로 다음 사례를 보시면 아! 하실 겁니다.
이게 그냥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한 개인 택시 기사님이 뺑소니 사고를 당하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무보험차 상해 보장이 빠져 있었던 거예요. 왜냐? 개인용 보험에서는 이게 거의 기본인데 기사님이 가입한 영업용 보험에서는 이걸 따로 선택해야 하는 특약이었기 때문이죠. 정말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보험증권 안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내 보험이 기본적으로 뭘 보장해 주는지 그 핵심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죠.
보험 약관 보면 막 글씨도 작고 용어도 어렵고 복잡하잖아요. 이걸 아주 간단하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딱 세 개의 기둥으로 나눠서 생각하는 거예요. 첫째는 남을 위한 것, 둘째는 나를 위한 것, 셋째는 내 차를 위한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훨씬 이해하기 쉬워질 겁니다.
자, 첫 번째 기둥. 이건 바로 다른 사람을 보호하는 겁니다. 법적인 책임이죠. 내가 사고를 내서 다른 사람이 다쳤다. 그럼 대인배상으로 처리하고요. 다른 사람 차나 물건을 망가뜨렸다? 그건 대물배상으로 처리합니다. 이건 뭐 선택하고 말고 할 게 아니에요. 법으로 무조건 가입해야 하는 의무보험입니다.
다음 두 번째 기둥. 이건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겁니다. 사고가 나면 남만 다치는 게 아니잖아요. 운전자인 나, 그리고 내 차에 탄 가족들이 다쳤을 때 보상받는 게 자기 신체 사고고요. 그리고 아까 택시기사님 사례에서 봤던 거 있죠? 정말 중요한 거. 나를 친 차가 보험도 없이 도망가 버렸다. 즉, 뺑소니를 당했다. 이럴 때 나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바로 무보험차 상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 이건 아주 간단해요. 바로 내 차를 보호하는 거죠. 사고 나서 내 소중한 차가 망가졌을 때 그 수리비를 보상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자차 들었어? 라고 물어볼 때 그 자차가 바로 이거예요. 이건 의무는 아니지만 뭐 거의 모든 분들이 가입하시죠.
자, 이렇게 세 개의 기본 기둥을 세웠다면 이제 내 상황에 맞게 인테리어를 할 차례입니다. 그걸 바로 특별약관, 줄여서 특약이라고 부르는데요. 일종의 옵션을 추가해서 보험을 업그레이드하는 거죠.
이 특약이라는 게 참 재밌는 게요. 시대가 변하는 걸 그대로 반영해요. 요즘 gig economy라고 하죠. 내 차로 배달 같은 부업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잖아요. 그러면서 거의 필수가 되어버린 특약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유상운송 특약인데요. 말 그대로 돈을 받고 무언가를 운송할 때 필요한 겁니다. 만약에 이걸 가입 안 하고 배달하다가 사고가 났다? 그럼 보험 처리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큰일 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이건 물건을 배달할 때만 해당돼요. 사람을 태우고 돈을 받는, 그러니까 유상카풀 같은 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부터가 이 보험약관의 진짜 하이라이트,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바로 용어의 정의 부분이에요. 여기서는요, 정말 단어 딱 하나 때문에 보상을 받고 못 받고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전이랑 운행, 이 두 단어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평소에는 그냥 뭐 그게 그거 아닌가 하고 쓰잖아요. 그런데요, 보험 약관에서는 이 두 단어의 의미가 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보세요. 운전은 아주 쉬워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 시동 걸고 핸들 잡고 기어 바꾸고 차를 조작하는 행위 자체를 말합니다. 그런데 운행은 훨씬 넓은 개념이에요. 차가 꼭 움직이지 않아도 돼요. 그 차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고 관리하는 모든 활동을 다 포함하는 거죠.
아직 좀 헷갈리시죠? 예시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 구급차가 멈춰서 환자를 내리다가 들것에서 떨어뜨렸다? 이건 구급차의 목적인 환자 이송 활동 중이었으니까 운행 중 사고로 봅니다. 보상이 되는 거죠. 또 내가 차문을 열다가 지나가던 자전거를 쳤다. 이것도 차를 사용하는 과정이니까 운행에 포함돼요. 하지만 트럭에 짐을 싣다가 고무끈이 탁 끊어져서 다쳤다? 이건 고무끈은 차 자체 기능이 아니라고 봐서 운행 중 사고가 아니라고 판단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보상 여부가 여기서 그냥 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핵심이 뭐겠어요. 우리가 보통 보험 가입할 때 보상 한도 얼마 이런 숫자만 보잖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내 보험의 진짜 힘은 바로 이 용어의 정의 부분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운전과 운행 같은 이 단어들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내 보험의 보장 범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자, 오늘 저랑 같이 쭉 훑어보니까 어떠셨어요? 왜 그 깨알 같은 글씨까지 꼼꼼히 읽어봐야 하는지 이제 좀 감이 오시죠? 여러분 손에 있는 그 보험증권 그냥 서랍에 넣어두지 마시고 내 차를 위한 가장 중요한 사용설명서라고 생각하고 한번 꼭 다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설명서를 제대로 읽어보셨나요?